여보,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네. 내가 치매 아닐까? 아이고, 나도 그래. 아침에 뭘 먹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더라고. 이 대화, 혹시 여러분 집에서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이렇게 본인이 치매를 걱정하고 계신다면 오히려 치매가 아닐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정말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본인은 멀쩡하다고 생각하는데 가족들 눈에는 이상한 행동이 보이기 시작할 때, 그때가 진짜 위험 신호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여러분이 지금 당연하게 건강을 위해 하고 계신 그 습관들이 오히려 뇌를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예순다섯 살 이상이시라면 지금 이 순간부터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순다섯 살을 넘어가는 순간 치매 발병률은 매년 두 배씩 폭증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시니어 건강을 연구해 온 건강 전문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치매와 우울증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제약회사도 대형 병원도 절대 알려주지 않는 치매 예방의 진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집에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뇌 건강 체크 방법과 치매 위험을 절반으로 줄이는 특급 비법까지 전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얼마 전 제 연구소를 찾아오신 일흔한 살 박순자 어르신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박순자 어르신은 평생 남편과 함께 작은 식당을 운영하시면서 자식 셋을 대학까지 보낸 억척스러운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건망증이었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고 왜 열었는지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졌고 친한 이웃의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는 일도 생겼습니다. 박순자 어르신은 당연히 치매를 의심하셨습니다. 밤마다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불안해하셨죠. 그런데 제가 자세히 살펴본 결과 박순자 어르신은 치매가 아니었습니다. 우울증이었습니다. 남편분이 몇 년 전 큰 수술을 받으신 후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박순자 어르신이 혼자 모든 걸 감당하느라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계셨던 겁니다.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식욕도 떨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면서 뇌 기능까지 떨어진 상태였던 거죠.
반대 경우도 있었습니다. 일흔다섯 살 김철수 어르신은 평생 대기업 임원으로 일하시다 정년 퇴직하신 분이셨습니다. 자녀분들이 아버지를 데리고 오신 이유는 이상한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모르는 여성에게 갑자기 말을 걸거나 평소에는 절대 하지 않으시던 저속한 농담을 하시기 시작한 겁니다. 김철수 어르신 본인은 자신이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오히려 가족들이 왜 자꾸 병원에 가자고 하는지 화를 내셨죠. 검사 결과 김철수 어르신은 전두측두엽 치매 초기 단계였습니다. 뇌의 전두엽 부분이 위축되면서 행동 억제 기능이 떨어진 것이었습니다. 이 두 사례에서 보시듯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본인이 치매를 걱정하면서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치매가 아닙니다. 오히려 본인은 멀쩡하다고 생각하는데 가족들이 이상하다며 데려오는 경우가 진짜 치매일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치매라는 병 자체가 자기 인식 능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내가 뭔가 이상하다는 걸 인식하는 능력 자체가 사라지는 거죠. 반면 우울증은 오히려 자기 자신에 대한 걱정과 불안을 증폭시킵니다. 그래서 멀쩡한데도 자꾸 치매가 아닐까 걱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일상생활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향 감각입니다. 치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바로 방향 감각의 상실입니다. 만약 어르신이 혼자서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갈아타고 병원까지 찾아오셨다면, 그리고 진료실 앞에서 제대로 대기하고 계셨다면 치매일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우울증일 가능성이 훨씬 높죠. 반면 치매 초기에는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거나 집 근처 마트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헤매는 일들이 생깁니다. 이게 바로 가장 중요한 구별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복잡한 일을 처리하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요리를 생각해 볼까요? 된장찌개를 끓이려면 재료를 준비하고 순서대로 넣고 불 조절을 하고 간을 맞추는 여러 단계가 필요합니다. 치매 초기에는 이런 여러 단계로 이루어진 일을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뭘 먼저 해야 할지, 다음엔 뭘 해야 할지 순서가 헷갈리는 거죠. 반면 우울증은 능력은 다 있는데 의욕이 없어서 못하는 겁니다. 된장찌개 끓이는 방법은 다 알고 있는데 그냥 하기 싫은 거예요. 기운이 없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냥 누워만 있고 싶은 겁니다. 세 번째, 숫자 계산 능력입니다. 백에서 일곱씩 빼보는 테스트가 있습니다. 백, 구십삼, 팔십육, 칠십구, 칠십이.
예순다섯. 이렇게 계속 빼는 겁니다. 이걸 serial seven test라고 하는데요. 우울증 환자분들이 이걸 특히 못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계속 연산을 이어가는 게 힘든 거죠. 네 번째, 표정과 감정 반응입니다. 우울증은 슬픈 표정을 짓거나 눈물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치매 초기, 특히 혈관성 치매나 전두측두엽 치매의 경우에는 표정이 거의 없어집니다. 멍하니 있거나 감정 반응 자체가 무뎌지는 거죠. 다섯 번째, 의심 증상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처음에는 우울증처럼 보였는데 갑자기 가족이나 배우자를 의심하기 시작하면 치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돈을 숨겼다고 의심한다거나 하이야스이다카니가코 언자어이암 배우자가 바람을 피운다고 의심하는 등의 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뇌의 기질적인 문제를 의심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걱정이 되시나요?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대로만 실천하시면 치매 위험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예순다섯 살 이후에 처음 생긴 우울증은 치매 위험을 두 배 이상 높입니다. 왜 그럴까요? 젊었을 때 생긴 우울증은 치매와 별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순다섯 살 이후 처음 우울증이 생겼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이유는 바로 혈관 문제 때문입니다. 우리 뇌에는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이 거미줄처럼 퍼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 작은 혈관들이 하나둘씩 막히기 시작합니다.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하얗게 변한 부분들이 보이는데요. 이게 바로 작은 혈관들이 막힌 흔적입니다. 이렇게 뇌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면 두 가지 문제가 동시에 생깁니다. 첫째는 우울증입니다. 뇌의 기분 조절 부위에 혈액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서 우울증이 생기는 거죠. 둘째는 치매입니다. 뇌 전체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서 뇌 세포들이 하나둘씩 죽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순다섯 살 이후 처음 우울증이 생긴 분들은 같은 나이 또래에 비해 알츠하이머 치매나 혈관성 치매가 생길 확률이 두 배나 높습니다. 이건 우울증 약을 먹어서 생긴 것도 아니고 치매약을 안 먹어서 생긴 것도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혈관 건강이 나빠지면서 우울증과 치매가 함께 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혈관 건강을 망치는 주범은 뭘까요? 바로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입니다.
이 세 가지 만성질환이 치매와 우울증의 공통 원인입니다. 특히 당뇨가 정말 무섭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분들 중에 당화혈색소가 열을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정상은 육 이하인데 열두를 넘어간다는 건 혈관이 설탕물에 절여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뇨가 있으면 치매와 우울증 위험이 각각 두 배 이상 높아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당뇨를 잘 관리해서 당화혈색소를 정상 범위로 유지하면 이 위험이 거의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혈당 관리를 제대로 시작하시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노년기 우울증의 가장 흔한 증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첫째, 잠을 못 잡니다. 노년기 우울증의 가장 흔한 증상이 바로 불면증입니다. 잠들기 어렵고 자다가 자주 깨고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피곤합니다. 물론 잠을 못 잔다고 다 우울증은 아닙니다. 하지만 불면증과 함께 다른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우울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둘째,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 의욕이 완전히 사라지는 거죠. 특히 밥 먹기조차 귀찮아집니다. 이게 정말 위험한데요. 나이 드신 분들이 우울증으로 식욕이 떨어지면 급격하게 살이 빠집니다. 제가 오늘 진료실에서 만난 분 중에 석 달 만에 십 킬로그램이 빠진 분이 계셨습니다. 석 달에 십 킬로그램을 빼려면 밥을 안 먹고 하루 종일 운동을 해도 어려운데 우울증에서는 그냥 앉아만 있어도 살이 쭉쭉 빠집니다. 마치 암 환자들처럼 근육까지 빠지는 거죠. 이렇게 살이 빠지고 기력이 떨어지면 이 차적인 문제들이 생깁니다. 폐렴에 걸리기 쉽고 낙상으로 골절되기 쉽고 영양실조로 더 큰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년기 우울증은 단순히 마음의 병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셋째, 예전에 즐기던 일들이 재미없어집니다. 평생 좋아하던 화투가 재미없고 매일 보던 드라마도 보기 싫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귀찮아집니다. 이런 흥미 상실이 우울증의 핵심 증상입니다. 넷째, 과거의 슬픈 기억들이 자꾸 떠오릅니다. 우울증이 있으면 뇌의 기억 회로가 과거의 부정적인 기억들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멍하니 앉아서 옛날 시집살이 하던 일, 남편한테 서운했던 일, 자식들한테 섭섭했던 일들을 자꾸 되새기게 됩니다.
특히 여성 어르신들 중에는 남편분이 제일 꼴보기 싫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생 쌓인 서운함이 우울증을 만나면서 폭발하는 거죠. 남성 어르신들은 혼자 술을 많이 드시게 됩니다. 기분이 우울한데 술을 마시면은 잠깐 기분이 나아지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알코올은 우울증을 더 악화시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부부 중 한 분이 치매에 걸리면 다른 한 분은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가 치매에 걸려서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고 밤낮으로 돌봐야 하는 상황이 되면 간병하는 분이 심각한 우울증에 빠지는 겁니다. 그런데 본인도 우울증에 걸리면 제대로 돌볼 기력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혼자 감당하려 하지 마시고 국가에서 제공하는 노인장기요양보험이나 간병 서비스를 꼭 이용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조차 모르고 계세요. 담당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시면 자세히 안내해 주실 겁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치매와 우울증을 동시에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이 두 가지 질환의 예방법은 거의 겹칩니다. 왜냐하면 근본 원인이 같기 때문이죠. 첫 번째, 만성 질환을 반드시 관리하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이 핵심입니다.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요. 당 조절이 안 되면 치매와 우울증 예방은 불가능합니다. 당화혈 색소를 반드시 체크하세요. 육 이하로 유지하는 게 목표입니다. 혈압은 수축기 혈압 백이십, 이완기 혈압 팔십 이하로 유지하셔야 합니다. 콜레스테롤도 정기적으로 체크하시고요. 많은 분들이 약 먹는 걸 두려워하시는데 이 세 가지 만성질환은 약으로 관리하는 게 맞습니다. 약 안 먹고 버티시다가 뇌혈관이 다 망가지면 그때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병원에서 처방해 주시는 약을 꼭 규칙적으로 드세요. 두 번째, 수면입니다. 최근 연구에서 밝혀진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뇌에서는 청소가 일어납니다. 뇌척수액이 뇌 전체를 훑으면서 낮 동안 쌓인 독성 단백질들을 씻어내는 거죠. 이 독성 단백질 중 하나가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인데 이게 쌓이면 알츠하이머 치매가 생깁니다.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 청소가 안 됩니다. 베타 아밀로이드가 계속 쌓이는 거죠. 그래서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치매 위험을 엄청나게 높입니다. 하루에 최소 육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주무셔야 합니다. 너무 적게 자도 안 되지만 너무 많이 자도 안 좋습니다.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만 주무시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수면제입니다. 수면제를 과다 복용하면 치매와 우울증 위험이 둘 다 높아집니다. 특히 벤조디아제핀 계열 수면제를 오래 드시면 인지 기능이 떨어집니다. 잠이 안 온다라고 수면제를 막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수면제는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하신 용량만큼만 필요할 때만 드셔야 합니다. 가능하면은 수면제 없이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최선입니다. 수면제 대신 할 수 있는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낮에 햇볕을 충분히 쬐세요. 최소 삼십 분 이상 야외에서 산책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세 시간 전에 마치시고 카페인은 오후 두 시 이후로는 드시지 마세요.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끄세요. 파란빛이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침실은 시원하게 유지하시고 어둡게 하시고 조용하게 만드세요. 세 번째, 머리 부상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정말 중요합니다. 머리를 다치면 치매와 우울증 위험이 둘 다 높아집니다. 특히 전두엽을 다치면 우울증이 잘 생깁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머리를 다치는 가장 흔한 이유는 낙상입니다. 계단 내려가다가 욕실에서 미끄러지다가 문턱에 걸려 넘어지다가 머리를 부딪히는 겁니다. 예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 어르신들은 모자를 쓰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베레모나 야구 모자 같은 걸 쓰시면 넘어졌을 때 쿠션 역할을 해줍니다. 여성분들은 파마를 하시면 머리카락이 쿠션이 되는데 남성분들은 머리카락이 적으시니까 모자가 도움이 됩니다. 신발도 정말 중요합니다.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 신발을 신으세요. 슬리퍼는 절대 신고 외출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화장실 바닥이 젖어 있을 때 조심하시고 욕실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세요. 집 앞문턱은 가능하면 없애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문턱 없는 인테리어가 유행인데 이게 안전에도 훨씬 좋습니다. 계단에는 손잡이를 꼭 설치하시고 밤에 일어나실 때를 대비해서 침실에서 화장실까지 은은한 조명을 켜두세요. 네 번째, 알코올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알코올은 양에 비례해서 뇌를 손상시킵니다. 특히 독한 술을 많이 드시면 베르니케 코르사코프 증후군이라는 게 생겨서 실제로 기억력이 심각하게 떨어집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의 가벼운 음주는 괜찮다는 연구도 있지만 나이가 드시면 알코올 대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우울하다고 혼자 술 드시는 건 최악입니다. 술은 순간적으로 기분을 나아지게 하는 것 같지만 결국 우울증을 더 악화시킵니다. 다섯 번째, 두뇌 활동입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연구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노트르담 수녀원의 수녀들을 대상으로 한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연구자들이 수녀들의 젊었을 때 일기장을 분석했습니다. 놀랍게도 젊었을 때 다양한 어휘를 사용하고 복잡한 문장을 쓴 수녀들은 나이가 들어서 치매에 걸릴 확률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심지어 사망 후 부검해보니 뇌에 알츠하이머 변화가 있는데도 살아생전에는 치매 증상이 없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젊었을 때부터 두뇌를 많이 사용하면 뇌에 예비 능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설사 뇌 일부가 손상되더라도 다른 부분이 그 기능을 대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할 수 있는 두뇌 운동은 뭘까요? 첫째는 독서입니다. 특히 새로운 분야의 책을 읽으세요. 평소에 안 읽던 장르, 새로운 주제의 책이 좋습니다. 새로운 단어, 새로운 개념을 접하는 게 뇌를 자극합니다. 둘째는 언어 공부입니다. 영어든 중국어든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건 뇌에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특히 해마라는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를 활성화시킵니다. 나이 들어서 외국어 공부 시작하기가 어렵다고요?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배우는 과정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셋째는 악기 연주입니다. 악기를 배우는 건 손가락 움직임, 청각, 시각, 기억을 모두 사용하는 종합적인 뇌 운동입니다. 피아노, 기타, 하모니카 뭐든 좋습니다. 넷째는 사회 활동입니다. 사람들과 만나서 대화하고 관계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뇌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혼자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복지관이나 경로당에 나가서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여섯 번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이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건 이제 확실히 입증됐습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이 좋은데요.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이 뇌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신경 성장 인자를 분비시킵니다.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 하루로 따지면 삼십 분씩 다섯 번 정도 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격렬할 필요는 없습니다. 빠르게 걷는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운동하면서 숨이 약간 차고 땀이 살짝 날 정도면 적당합니다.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빠지면 활동량이 줄고 그러면 뇌의 기능도 같이 떨어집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가벼운 아령 운동이나 스쿼트 같은 하체 운동을 해주세요. 일곱 번째, 식습관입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식단은 혈관 건강에 좋은 식단과 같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이 대표적인데요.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고 생선을 자주 먹고 올리브유 같은 좋은 지방을 섭취하고 견과류를 간식으로 먹는 식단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가공육, 트랜스 지방이 들어간 과자나 빵, 설탕이 많이 든 음료, 짜고 기름진 음식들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관을 막고 염증을 일으켜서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밥을 거르지 마세요. 나이가 드시면 식욕이 떨어지고 귀찮아서 밥을 대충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영양 상태가 나빠지면 뇌 기능도 같이 떨어집니다. 하루 세끼 규칙적으로 골고루 드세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뇌가 얼마나 노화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정확한 방법은 병원에서 엠알아이 촬영을 하는 겁니다. 뇌 사진을 찍어서 뇌가 얼마나 위축됐는지, 혈관이 얼마나 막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년 전 사진과 지금 사진을 비교해서 변화가 없다면 아주 잘 관리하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병원 가기 전에 집에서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시리얼 세븐 테스트입니다. 백에서 일곱씩 빼보세요. 백, 구십삼, 팔십육, 칠십구, 칠십이, 예순다섯, 쉰여덟, 쉰하나, 마흔넷, 서른일곱, 삼십. 중간에 자꾸 틀리거나 속도가 느려지거나 계속 이어가기 어렵다면 주의 신호입니다. 두 번째, 단어 유창성 테스트입니다. 일 분 동안 기역으로 시작하는 단어를 최대한 많이 말해보세요. 기차, 기린, 기역, 기쁨, 기름, 기둥 이렇게요. 보통 일 분에 열다섯 개 이상 말할 수 있어야 정상입니다. 열 개 미만이면 언어 유창성이 떨어진 겁니다. 세 번째, 시계 그리기 테스트입니다. 종이에 동그라미를 그리고 시계 숫자를 적은 다음 열한 시 십 분을 표시해 보세요. 간단해 보이지만 이게 여러 인지 기능을 동시에 사용하는 복잡한 과제입니다. 숫자 배치가 이상하거나 시간 표시를 못하거나 동그라미 모양이 이상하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방향 감각 체크입니다. 익숙한 곳에서 길을 잃거나 집 근처에서 헤맨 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일상 변화를 관찰하세요. 평소에 잘하던 일을 못하게 됐나요? 요리 순서가 헷갈리거나 리모컨 사용이 어렵거나 약 먹는 순서를 자꾸 까먹는다면 주의 신호입니다. 여섯 번째, 언어 변화입니다. 말할 때 적절한 단어가 안 떠오르거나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대명사를 많이 쓰게 되면 언어 기능이 떨어진 겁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정확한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치매는 본인도 힘들지만 가족들도 함께 힘듭니다. 특히 배우자가 간병하시는 경우 우울증 발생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만약 가족 중 치매 환자가 계시다면 혼자 감당하려 하지 마세요. 국가에서 지원하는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를 꼭 이용하세요. 요양 등급을 받으시면 요양원 입소 지원, 방문 요양, 주야간 보호 서비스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치매 안심센터를 이용하세요. 전국 이백오십여 개가 있는데 무료로 치매 검사를 받을 수 있고 치매 예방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자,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본인이 치매를 걱정하면 대부분 치매가 아닙니다. 오히려 본인은 멀쩡하다는데 가족이 이상하다고 하면 진짜 치매일 수 있습니다. 예순다섯 살 이후 처음 생긴 우울증은 치매 위험을 두 배 높입니다. 절대 우울증을 방치하지 마세요. 치매와 우울증의 공통 원인은 혈관 건강입니다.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을 반드시 관리하세요. 수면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 육 시간에서 여덟 시간 주무시되 수면제는 최소화하세요. 머리 부상 조심하세요. 낙상 예방이 치매 때 예방입니다. 두뇌 활동을 꾸준히 하세요. 독서, 언어 공부, 사회 활동이 뇌를 살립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이 기본입니다. 집에서 정기적으로 인지기능을 체크하시고 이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 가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 정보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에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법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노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